이번 보스 특수 조건은 그거예요. 그 번개 무기로 마무리. 아마 번개 무기 지금 시점에서 갖고 있는 거는 저거 하나밖에 없을 겁니다. 갑오. 갑오에 섞인 복합 데미지 중에서 번개. 갑오 꼭 챙겨가시고, 자, 들어가서, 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점프 공격 패턴. 자, R1 강공격. 체력 자체는 이미 지금 쌓아온 공격력에 비해서는 약한 편입니다. 자, 휘두르기 공격은 가까이 있으면 2연타하고 멀리 있으면 1타만 합니다. 요 내려찍기 공격은 무조건 요거 패턴을 똑같이 다 해요. 멀리 있든 가까이 있든. 멀리서 피해주다가 왼쪽으로 회피하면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많이 맞았다. 다시 요 공격은 휘두르는 건 그냥 무시하고, 자, 요 공격 때는 버프 쓸 시간도 넉넉해요. 피난 외울 시간, 물약 마셔도 되고. 다시, 자, 내려 찍을 때, 자, 요 돌릴 때 왼쪽으로 들어가서 내려 찍을 때 R1, R2. 휘두르기 공격은 그냥 뒤로 빠지는 게 가장 안전하고, 아니면 회피 딱 맞춰서 하거나. 요 공격, 요 기 모으는 공격은 번쩍 한 다음에 원거리 공격을 쏩니다. 번쩍하는 순간에 저 녀석을 보고 있으면은 스턴 걸립니다. 스턴 걸려서 저 번개 공격 다 맞으니까 조심하시고. 야, 이 거리를 맞아? 어마어마하네. 자, 요거 할 때 버프도 가능하고 물약도 당연히 마실 수 있고. 자, 요거 하면 lock on을 풀고 다른 방향을 보다가 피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무리는 갑오 이용해서, 갑오가 데미지가 약해. 갑오만으로 때려서 죽이려고 하면 답답할 거예요. 요런 식으로 처음에는 최후의 의지 이용해서 때린 다음에 마무리만 갑오로 하는 걸 추천합니다. 너무 멀리 떨어지면은 저 무기 던지는 공격이랑 철구 던지는 공격이랑 그리고 점프 공격, 맨 처음에 했던 점프 공격이 나오기 때문에 적당히 거리를 벌려서 저 내려찍기 삼연경 유도한 다음에 그때 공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아무튼 번개 데미지로 마지막을 장식하게 되면 특수 조건 성공. 자, 한번 확인해보죠. 여기 있다. 이게 갑오가 없으면 아마 갑오 말고는 번개 데미지 들어간 게 지금 방금 얻은 저 망치가 끝일 거예요. 갑오 이벤트 안 했으면 아마도 저 조건을 1회차에서 만족을 못 시킬 겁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자, 들어가서 바로 상자 까기. 자, 다 얻고 나서 저장 조각에서 한번 쉬었다 갈게요.